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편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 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아멘. 당신은 시간을 뚫고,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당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아멘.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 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아멘. 아멘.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당신은 시간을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습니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아멘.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흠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심을 감사드립니다. 소망 없이 세상에 흔들리며 이리로 갈까 저리로 갈까 뒤척이며 갈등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소망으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소망을 우리가 다시는 놓치고 싶지 않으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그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만 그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기 원치 아니하시고 주변에 그 소망 없는 자들에게 그 소망을 전하라고 말씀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게으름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또 부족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그 소망이 전달되는 것이 멈춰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하나님 기름 부어 주셔서 더욱더 은혜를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아버지, 교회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움직이는 교회가 되어서 주님의 소망을 비치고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름 부으심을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스치는 사람들, 매일 스치는 사람들, 내게 무얼 원하나, 공허한 그 눈빛은 무엇으로 채우나. 모두 자기 고통과 두려움 가득 갇혀진 울음소리 주님 들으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캄캄한 세상에서, 캄캄한 세상에서 빛으로 빛으로 부름받아 잃어버린 자들과 나누라고 하시네. 아멘. 주의 사랑으로만 사랑할 수 있네. 사랑할 수 있네. 우리가 나눌 때에 그들 알겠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해. 한 번 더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그들은 모두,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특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한 영혼을 기억하며 함께 좀 중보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거룩한 주님의 안식일 가운데 나오지 못하여서 지금도 방황하고 있는 그 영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맡기오니 주여, 주의 이름, 주님 그들의 이름을 부르시고 하나님 주님의 품으로 안아주시길 원합니다. 그들은 모두 주님이 필요합니다. 캄캄한 어둠 가운데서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도 알지 못한 채 방황하는 그 영혼들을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품어 주시옵소서. 또한 그 세상 가운데 우리를 보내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아버지의 온전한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죄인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오늘도 예배자로 나아옵니다. 지난 일주일도 우린 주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기보다는 세상 가운데 또 죄의 자리에 있었던 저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오늘 다시금 주님 앞에 정결하고 깨끗한 그릇 되어서 참된 예배자로 서기를 소원합니다. 오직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대강절이 시작되는 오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더욱 기억합니다. 주님이 이 기간 동안 그저 또다시 다가오는 절기의 하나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깊은 사랑의 마음과 순종함으로 그 길을 걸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으로 인해 더욱 깊은 소망이 우리 안에 풍성히 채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나라 곳곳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이 나라에 세워진 리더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나라를 다스리게 하여 주십시오. 이 땅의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시금 회복되게 하시고 이 땅 곳곳 그 사랑을 전하는 주님의 편지와 같은 메신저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돌보시는 북한 땅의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며 함께 손을 모읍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께서 이루실 복음 통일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주님 기다립니다. 저희가 어떤 모습으로 그때를 기다려야 하는지 주님 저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북한 땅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저희에게 더욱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계속해서 우리 의의 나무 각 가정들을 돌보시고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그 작은 세밀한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각 가정의 주인 되시는 주님, 가정에서 주님의 그 깊은 사랑 안에 잠잠히 머무는 시간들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주의 말씀으로 자라나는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들이 날마다 키와 지혜가 자라가며 주님께서 주시는 참 기쁨 가운데 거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오직 주님만이 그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아이들로 자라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우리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호흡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실 말씀을 또한 기대하며 말씀으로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실 성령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주님, 저희가 듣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이 시간 가난한 심령으로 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말씀 들고 서신 우리 목사님께 주님 성령의 두루마기로 덧입혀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예배의 주인 되시는 주님, 오직 우리가 주님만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찬양하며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